안녕하세요. 스머프 부자 큰 스머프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여성 강여사님 삼 개월 차 이식수술 터키에서 한 삼 개월 차 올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저희가 지금 이 터키 모발 이식 수술에 대해서 굉장히 저 무관심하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. 진짜 이 영상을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. 이 영상을 안 하고 싶었었어요. 왜냐하면은 구독자 중에 한국 병원에서 사람을 사서 올린 건지 모르지만은 굉장히 저보러 사기꾼이라고 그러고, 어? 터키 원장한테서 돈을 받아 먹었다는 둥 별 아주 악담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영상도 보고 만약에 돈을 받아 먹었으면 내가 당신 아들이라고까지 했는데도 부득불 저보러 사기꾼이래요. 돈 받아 먹고서 오리발 내민다고. 그래서 이 영상을 내리려고 했었습니다. 그런데 강여사님이, 강여사님이 터키 같이 갔을 때 그 원장하고 저랑 말다툼이 좀 있었어요. 왜냐면은 초, 초청할 때 비행기표만 끊어주고 호텔비는 저보러 내라고 그러길래 거기서 제가 이제 왈칵했습니다. 왜냐면 내가 원장한테 이런 한 푼 받아먹은 적 있냐? 내가 밥을 한 끼 얻어 먹었냐? 그랬더니 원장이 아니요. 그걸 강여사님이 옆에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내리려고 그랬는데 강여사님이 많은 댓글이 있을 거라고 너무 상심하지 말고 진실은 밝혀질 거라고 그래서 우리 영상 있지 않습니까? 그 병원 원장이 같이 하자고 돈 줄 테니까 그래서 제가 싫다고 그 영상 찍은 것도 있습니다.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. 너무 아팠어요. 왜? 사기꾼 소리도 듣고 돈도 받아보질 않았는데 받아먹었다고 그러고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파갖고 좀 소홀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모든 걸 잊고 초심으로 정말 하늘만 아는 거지 쉽게 해서 원장, 원장이 진짜 이런 한 푼 안, 안 줬다고 강여사님이 들어서 의안을 많이 해줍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시월, 시월 이십, 시월 팔일 날 이사를 합니다. 그래서 영상이 좀 늦은 것 같습니다. 아, 강여사님 영상 삼 개월 차 올라갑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암흑기가 오셔갖고 지금 다 빠져갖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었어요. 그래서 우리 아들도 우리 아들 영상 봐라. 사월 사 개월 차 영상을 찾아서 제가 보시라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우리 아들놈은 매일 술로 살았어요. 이거 망쳤다, 어떡하냐 막 술로 살았었는데 육 개월이 되니까 다시 머리, 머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강 여사님한테 한번 찾아서 보시라고 제가 권, 권해드렸었어요. 그래서 지금 잘 버티고 계시고 있습니다. 저는 크게 득무하실 겁니다. 와! 아들, 끝났어. 편집하지 말고 그대로 다 올려.